Back to School 시즌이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그런데 Back to School 준비 만만치 않죠? 그래서 오늘은 현명하고 알뜰하게 Back to School 준비하시라고 몇 가지 꿀 정보들을 정리해 보았으니까요. 채널 고정하시고 go go! 안녕하세요. 시애틀홈TV 집 좀 아는 언니 제시카입니다. 아이들의 학교 수업과 스포츠 경기까지 새로운 일 년을 위한 준비를 시작해야 하죠. 새학기만큼 부쩍 자란 아이들을 보는 기쁨에 경제적 부담은 부록인 것 같습니다. 많은 상점들에서 Back to School 세일이 한창이지만 학교생활 일 년을 준비하다 보면 비용 지출이 만만치 않습니다. 지금부터 현명하고 알뜰하게 Back to School 준비하는 방법 정리해 보겠습니다. 현명하고 알뜰하게 Back to School 준비하기 첫 번째 방법입니다. 쇼핑을 하기 전에 쇼핑 리스트를 작성하고 이미 가지고 있는 아이템들을 체크해 봅니다. 쓰던 크레용과 마커 등 모두 새 것일 필요는 없을 물건들이 분명 있는데요. 충분한 대화로 새 학기라서 꼭 brand new 제품을 써야 한다는 압박감에서 아이들을 해방시켜주는 것은 어떨까요? 두 번째 방법입니다. 구입해야 하지만 굳이 새 것일 필요가 없는 아이템이 있다면 중고마켓을 한번 체크해 보세요. 지역 중고품 판매점이나 온라인 marketplace에서 들어가 보면 박스를 풀지 않았거나 사용한 흔적이 거의 없어 새 것 같은 물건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세 번째 방법은 할인 찬스 이용하기입니다. 여러 상점들의 할인 광고를 자주 체크하고 지속적으로 소모되는 제품들은 특별 세일을 이용해 구매합니다. 다른 상점의 가격과 꼼꼼하게 비교하고 price matching이 가능한지 확인하는 것도 잊지 말아야겠죠. 온라인 할인 쿠폰을 찾아주는 허니, 쿠폰 쇼파 같은 사이트에서 할인이 가능한 쿠폰을 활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또한 Gift Card Granny에서 할인된 gift card를 구입하면 쇼핑 후 이 gift card로 결제할 때 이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까지 플러스 할인을 받을 수 있다고 하네요. 만약 여러분이 대학생이나 선생님이라면 의외로 다양한 곳에서 할인을 받을 수 있습니다. Student Card, Educator 아이디는 늘 지참하시고 어디에서든 계산 전에 학생 교사 할인이 되는지 확인해 보세요. 깜짝 놀랄 할인 혜택이 쏟아집니다. 마지막으로 Back to School 시즌에 지출이 가장 큰 종목은 쑥쑥 자라는 성장기 아이들의 옷이 아닐까 합니다. 아이들이 등교를 시작하고 나면 금방 가을, 겨울 따뜻한 옷이 필요할 텐데요. 심술맞게도 가을, 겨울 옷은 보통 팔월과 구월에 가장 비싸다고 하네요. 아이들의 가을, 겨울 옷가지를 경제적인 가격으로 구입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특별 할인이 정점을 찍는 Thanksgiving 시즌을 이용하는 거죠.
시간적 여유가 있는 엄마 아빠라면 가을 겨울 정리 세일이 한창인 봄에 아이들의 새학기 옷 쇼핑을 미리 해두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Back to School 예산은 옷과 학용품은 물론 스포츠, 현장학습, 선생님 선물 그 외에도 한 학년 동안 발생하는 모든 비용을 포함합니다. 따라서 지금 당장 지출하는 비용은 물론 앞으로 지출하게 될 비용까지 절약의 노력은 꾸준하게 계속되어야 하겠죠. 티끌 모아 태산, 이 의미 있는 절약의 세계로 아이들을 초대하는 건 어떨까요? 어릴 때부터 절약하는 방법을 습득하고 절약이 주는 혜택의 기쁨을 경험한 아이들은 자연스럽게 경제관념 있는 어른으로 성장하리라 생각됩니다. 오늘 내용과 관련해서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아래 댓글이나 이메일로 연락 주시면 신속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보다 행복한 내일을 위해, 오늘보다 더 나은 내일을 위해 시애틀홈티비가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그럼 한 주간도 건강하시고요. 저는 다음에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